이천 더반올가닉 블루베리 카페 내부입니다. 이 층입니다. 삼 층입니다. 이 층 view 예쁘죠? 빵 종류 보여드릴게요. 저녁이라 그런지 빵 종류는 별로 없었고 블루베리 잼도 있었고 고추장도 있었고 저희는 마르게티 피자와 비프 국물 파스타를 주문했어요. 이렇게 야경을 보면서 먹을 수 있어요. 피자 맛있었어요. 도우가 좀 쫄깃해서 맛있었어요. 국물 파스타 살짝 매콤하면서 고기도 조금 많이 들어있고 맛있었어요. 피자와 같이 먹기 좋았어요. 고기 보이시죠? 맛있었어요. 블루베리 카페 더반올가닉 추천합니다.